이십 번부터 문제풀이 좀 할게요. 이십 번 이거 반으로 딱 접어버리면 어떻게 된다 그랬지?
똑같아.
같다.
똑같아져요.
일단 얘가 현이기 때문에 여기가 원의 중심이니까 뭐 내려야 돼? 현 나오면?
수선이요.
수선.
그쵸. 수선 내리면 밑변을 어떻게 한다고 했고.
수직 이등분이요.
이등분.
그치. 이등분 한다 했으니까 여기 길이가 뭐야?
어, 육 루트 삼.
그렇지. 여기 길이가 지금 육 루트 삼인 거죠. 그리고 어, 반지름까지 연결해서 직각삼각형 만들려고 그랬죠. 그럼 이게 반지름이고 얘는 이분의 일 알이 되는 거지.
네. 네.
네.
그럼 몇 대 몇이야?
일 대 이.
일 대 이니까 여기가 몇 도겠어?
육십 도.
그치. 여기가 육십 도인 거야 무조건.
육십 도요.
네.
그치? 그러면 일 대 이 대 몇이니까?
네.
루트 삼.
루트 삼.
루트 삼인 거니까 알이 얼마가 돼?
육.
십이.
아니, 십이.
이.
음.
약간 잠깐만요.
어, 십이가 맞죠?
네.
네.
그치? 일 대 이 대 루트 삼 비율로 있는 거니까 루트 삼 나누고 두 배 하면 되는 거지?
네.
그죠? 그럼 반지름의 길이가 십이인 원에서의 호 에이비의 길이 구하라는 얘기죠. 그럼 어떻게? 호 에이비가 원래는 어디 있는 거니까? 요렇게 있는 거죠?
저기요.
그지?
네.
맞아? 그럼 중심각의 크기가 얼마인 거니까?
네.
호 에이비의 중심각 크기 얼마야?
백십, 백이십, 백이십.
백이십 도인 거죠?
백이십이요.
그치?
네.
그럼 이제 그대로 구하면 되는 거지? 음, 반지름 십이니까 이십사 파이가 원주인 거고 삼백육십 도분의 중심각이 백이십 도 들어가는 거니까 팔 파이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지.
와우.
되나요?
네.
그 다음 삼십일 번. 원의 중심으로부터 두 현까지의 거리가 같다는 얘기는 두 현의 길이가 어떻다는 얘기?
같다는 얘기요.
두 현의 길이가 같다는 거니까 이거 이등변 되는 거죠?
네.
그지? 이등변 삼각형인 거고 호 에이비의 길이, 호 에이비면 여기지. 호 에이비하고 호 에이씨가 어떻게 돼? 호 에이씨가 몇 대면?
이 대 삼.
이 대 삼.
이 대 삼인 거죠. 여기가 이 에이면 여기가 지금 삼 에이라는 얘기지. 그지? 그럼 같은 호에 대한 현의 길이도 어떤 거니까?
삼 에이.
현의 길이 어떤 거니까?
삼 에이.
그쵸?
같죠?
같은 거니까 삼 에이죠? 맞아?
네.
그러면 원주가 두 조각, 세 조각, 세 조각 이렇게 잘린 거네?
네.
맞아요? 그러면 어떻게 연결해서 중심각 찾아야 호의 길이 나오는 거잖아. 그죠? 그치? 중심각과 호의 길이는 정비례 관계인 거죠? 그러니까 중심각 전체 각의 크기가 삼백육십 도인 거고, 그치? 걔를 두 조각, 세 조각, 세 조각 중에 두 조각 가지고 간에 따진다고 하면 얘는 얼마야? 사분의 일이니까 구십인 거죠? 그치? 그럼 어디가 돼? 여기가 구십 도가 된다는 얘기야. 이 에이를 차지하고 있는 애가 중심각의 크기가 구십 도라는 얘기죠.
네.
그러면 삼백육십 도에다가 두 조각, 세 조각, 세 조각 중에 세 조각 가지고 있는 애는 뭐야?
팔분의 삼인 거니까. 그지? 어? 맞냐? 팔분의 삼이면 얼마냐?
백삼십오.
백삼십오 도죠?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 각의 크기가 지금 백삼십오 도.
일,
같으니까 여기도 백삼십오 도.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지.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어떻게 되니? 음. 아직 너네가 원주각을 안 배우긴 했는데. 여기 반지름 길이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 있냐? 어, 반지름의 길이가 사라고 나와 있죠?
네, 안 나와요. 나와요.
반지름의 길이가 사인 거니까 두 변의 끼인 각으로 그냥 넓이 구하면 되는 거지.
네.
그죠? 그러면 일 번 삼각형, 이 번 삼각형, 삼 번 삼각형 이렇게 해가지고 넓이 찾으면 되죠. 그치? 그러면 일 번 삼각형은 어떻게 구해지고, 반지름이 사니까 직각이니까 이분의 일 해주면 되는 거고, 이 번 삼각형은 두 변의 끼인 각이니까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끼인 각은 반대편 각 찾기로 했지? 맞아요? 요렇게 생긴 애가 이 번, 삼 번 동일하니까 얘는 두 개 있는 거죠?
네.
맞아? 그럼 얘랑 얘랑 더해서 전체 넓이 구해주면 되는 거지? 맞아요?
네.
팔인 거고 얘는 십육에다가 팔 루트 이 이렇게 되겠네.
팔 루트 이.
그지?
팔.
되죠?
음.
정리하시고 삼십이 번도 볼게요. 요런 거 다 오늘 일, 일 테스트에 나오는 거야.
네.
그 다음 삼십이 번. 자, 접점 나오면, 접선 나오면 어떻게 하기로 했죠? 원의 중심에서 연결하면 접선과 수직으로 만난다지. 그 다음에 모르는 부분은 다 지금 반지름인 거죠? 맞아? 그럼 요렇게 생긴 직각삼각형이네. 그럼 빗변의 길이가 x 플러스 구인 거니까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 이렇게 되겠지. 맞아?
네.
그러면 전개하고 이항해주면 백사십사. x는 십팔분의 백사십사네. 그지? 그럼 얼마냐? 십팔로 약분 될 텐데 팔, 팔에 육십사. 팔이네요. 그죠? 그럼 반지름의 길이가 팔인 원이 되는 거네. 반지름 구하, 길이를 구하시오 라고 했으니까 반지름의 길이는 팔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죠?
네.
자, 정리하세요. 안 되겠, 아, 저기 정리 끝나면 지울 거예요. 또 보다가 질문 있으면 번호 얘기하고.
선생님 무조건 내려가는데 이거 그냥 반지름 곱하기.
원넓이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 원 들어가니까 이제 이런 거. 원, 원주 공식 이 파이 알, 원 넓이 공식 파이 알 제곱, 호의 길이 이 파이 알에 삼백육십 분의 x, 부채꼴 넓이 파이 알 제곱 원 넓이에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 이렇게 구하는 거죠.
쌤, 십육 번.
음,
쌤, 이거 답지 있어요?
다른, 다른 답지가 없어. 하나가 좀 모자라. 지워도 되나? 안 되나? 지우면 안 돼요, 손. 없죠? 지울게요.
네.
모르는 거 있으면 또 번호 불러. 십육 번, 삼십오 번, 육십팔 번.
선생님, 저 삼십구 번이요.
삼십구 번. 답번호 붙여야지. 자, 여기도 문제 풀어볼게요. 십육 번 먼저 보시면은요. 이것도 원의 일부분이죠? 그지?
네.
그러니까 에이비는 현인 거지.
네.
현의 중점이야. 그리고 수직 이등분선 위에는 반드시 뭐가 있다 그랬죠?
중심. 원의 중심.
중심이 있다 그랬지? 그죠? 그리고 반지름 길이 구하려고 하는 건데, 그럼 여기가 지금 반지름 길이 알이라고 보면 되죠. 그치?
네.
그럼 여기가 또 알인 거네? 그치?
네.
그럼 요 길이에서 여기 이 부분에 해당하는 거는 구 마이너스 알인 거죠?
네.
그럼 직각삼각형 나왔으니까 뭐 하면 돼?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 삼 루트 삼의 제곱, 제곱의 합과 같아요. 이렇게 식 세우면 되는 거죠. 그지?
아.
이해 가요?
네.
음.
팔.
육. 정리하시고 삼십오 번.
현 나오면 수직 이등분선 항상 생각해줘야 되는 거고, 삼십오 번처럼 접선 나오면 뭐 연결하라고요?
음.
중심이랑 접점 연결해서 수직으로 만나는 거 보라 그랬지?
네.
그죠? 그럼 이쪽에 있는 이 삼각형 있죠? 에이오티 무슨 삼각형이야?
즉각, 아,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야. 그럼 외각 성질상 여기 몇 도예요?
육십 도.
여기가 지금 육십 도 되는 거지? 그리고 이 길이가 십이잖아. 그쵸?
네.
그럼 어떻게 되겠어? 특수각이니까 일 대 이 대 루트 삼인 거죠? 그러면 십이를 루트 삼으로 나눠서 오티 길이 구하면 되는 거지.
네.
그지? 그럼 여기가 사 루트 삼인 거고 여기가 팔 루트 삼인 거네?
네.
맞아요? 그럼 이 길이는 곧 반지름인 거죠?
네. 네.
그치? 비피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면 돼? 오피에서 비피의 길이는 오피에서 반지름 한번 빼면 되는 거죠?
네.
그치? 오피의 길이가 뭐고? 팔 루트 삼인 거고 반지름이 사 루트 삼인 거니까 답은 사 루트 삼 아니 뭐 센티미터 이렇게 되겠죠?
루트 삼, 사 루트 삼. 삼.
되나요?
네.
다음 이해하시고 삼십구 번 넘어가도 돼.
네.
삼십구 번은요. 동심원이죠? 중심이 일치하는 두 원. 그치? 그러니까 작은 원한테는 에이비가 무슨 선이고? 작은 원한테는 에이비가?
어,
그치. 접선이니까 접점 수직 연결하면 되는 거죠.
네.
큰 원한테는 에이비가 뭐니까? 현이 되는 거지. 그럼 수직 연결하게 되면 반띵 되는 거죠. 그치? 그럼 이게 큰 원의 반지름을 large R로, 작은 원의 반지름을 small r이라고 둘 수 있죠? 그죠? 그럼 직각삼각형에서 large R은 R제곱 플러스 이십오랑 같은 거네?
네. 네.
그지?
네.
근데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는 거야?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파이 large R제곱에서 파이 small r제곱 빼면 되는 거죠?
네.
그치? 그럼 공통인수 파이 묶어낸다고 하면 large R제곱 마이너스 small r제곱만 있으면 되는 거네? 그럼 여기서 얘만 뭐 하면 돼?
음.
이항해주면 되는 거죠? 그치?
아.
이항해주면 이 값이 이십오인 거 나오지? 그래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그냥 이십오 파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이해 가요?
네.
여기서는 피타 쓴 거고, 이거는 색칠한 부분의 넓이, 원넓이 공식으로 찾는 거고.
어? H가 어디 갔지? 아, H가 여기 교점이 H구나. 오십팔 번이 좀 어렵겠네요.
네.
볼게요.
어, 잠깐만요.
아직 힘들어요. 많이 갔다. 피디의 길이를 구하라. 음. 됐어?
네.
자, 여기 보세요. 원 나와 있으면 원 밖에 있는 점들 체크하시면 이것도 원 밖의 점, 원 밖의 점, 원 밖의 점. 핑크색이 지금 원 밖에 있는 점이지?
네.
그리고 노란색은 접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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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점인 거야.
네.
그치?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 원 밖의 점이랑 접점까지 연결하는 이 길이가 서로 같아.
어.
그쵸?
네.
원 밖의 점에서 연결하는 이 길이가 서로 같은 거고요.
네.
이 길이도 서로 같죠? 그치? 그 다음에 어디도 같냐면 여기 이 길이도 서로 같아.
이 길이.
그치? 맞아요?
네.
그러면 여기에서 문제에서 어디로 출발을 하는 거냐? 힌트에서부터 출발을 하면 돼. 문제 풀 때.
네.
그럼 삼각형 씨에이치지 여기 둘레의 길이가 십사라고 나와 있는 거지.
네.
맞아요? 그러면 이 주황색 선 두 번 들어가면 십사라는 얘기네? 맞아요? 그럼 한 번에 얼마겠어?
네.
지금 잘 이해 갔어?
칠.
이해 갔어? 맞아?
네.
어. 그러면 얘는 뭐야? 주황색 선을 K라고 잡는다고 하면 이 케이가 십사인 거니까 K는 칠이 되는 거죠. 그치? 요 길이가 칠이면 지금 요 점도 원 밖의 점이죠?
네. 어.
그치? 그러면 접점이랑 연결하는 요 길이는 요 길이랑 다시 같은 거지.
어, 네.
그쵸? 그럼 피에이의 길이가 얼마가 되겠어?
오.
십구가 되는 거지.
네.
그죠? 칠인 거고 피디를 구해라. 여기도 지금 십, 아이고 왜 십칠이야? 십구가 되는 거죠? 맞나요? 칠.
네.
그럼 봐봐. 여기까지 이렇게 들어와서가 뭐인 거니까.
직각삼각형?
에?
아, 이쪽에서 봐서.
다른 길이 나와 있는 게 없지 않나?
네, 없어요.
여기까지, 아, 여기가 구라고 나와 있네. 요렇게, 요렇게 꺾은 게 지금 이 길이랑 이 길이랑 주황색 선이 같으니까 이걸 접어 내린 거랑 똑같잖아.
네.
그러니까 지금 연두색으로 이렇게 기역자 표시한 거 총 길이가 얼마여야 돼?
십구여야 되는 거지. 그죠? 그럼 십이 쓰고 칠 갖다 쓰는 거니까 얼마 남아?
십칠.
얼마 남아?
이.
이가 남죠? 그럼 요 길이가 얼마라는 얘기?
이.
이라는 얘기죠? 그럼 피디의 길이는 십구에서 이 빼니까 얼마야?
십칠.
십칠. 요렇게 보는 거예요.
우와, 대각적이다.
조금 어렵죠?
근데 이거 시험에 내실 거예요?
이거요? 이제 배웠잖아.
안 내실 거 아니에요? 선생님, 이거 육십사 번 다시.
육십사 번. 앞에 지워도 되지? 십육 번?
네.